네, 안녕하세요. 오늘 포스코케미칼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포스코케미칼 오늘 이렇게 약보합권으로 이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런 지지 라인을 이탈을 하면서 이렇게 좀 저점이 밀렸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다시금 좀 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좀 박스권을 형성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우선 일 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이 이십일선을 다시금 좀 이렇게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그림. 자, 그랬을 때 중요한 게 이 거래량이거든요. 이 포스코케미칼은 거래량을 동반할 수 있는 이 재료 자체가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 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이 뉴욕 증시는 에프오엠씨 의사록 발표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국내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피에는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좋지 않다라는 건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꼭 급등 나오는 종목은 나오기 마련이에요. 자, 제 영상 좋아요와 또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뭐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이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소프트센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정부가 비대면 의료체계를 확립하는 등 소아 의료체계를 개선한다라는 소식에 이렇게 강세를 좀 보였어요. 오늘 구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해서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터치를 좀 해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시가를 보시게 되면 이천칠십오 원. 자, 체결가 동일하게 이천칠십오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런 방식이에요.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휴맥스 홀딩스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이십일일 날 모아데이터, 이십일 날 한국정보통신, 십칠일 날 위메이드맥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포스코케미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를 좀 살펴볼게요. 후발주자 포스코케미칼 잭팟 뒤에 남은 과제는 이라는 뉴스인데요. 이 포스코케미칼은 에코프로나 또 이 엘지화학에 비해서 후발주자로 이들에 맞설 만큼 이 양극재 사업이 크지 못했어요. 하지만 현재는 이 대규모 수주 행진을 이 기록을 하면서 이 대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 니켈이나 또 리튬, 이 조달 체계를 보유한 그룹사 덕분에 이차전지 회사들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어요. 또 향후에는 광물 가격의 상승세로 인해서 경쟁력 측면에서도 경쟁사보다 한 수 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발효가 되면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중국산 광물 의존도를 줄이는 것이 이 양극재 업계의 최대 과제인데 이 포스코케미칼은 현재는 원재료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서 좀 매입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는 광양 율촌 산업단지와 아르헨티나 염호, 여기에서 이 광석, 염수, 리튬 생산을 본격화해요. 이 포스코케미칼은 리튬뿐만 아니라 이 니켈까지 좀 조달을 받기 때문에 value chain 하나만큼은 양극재 업체들 가운데 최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 포스코그룹의 자본력도 좀 큰 힘이 되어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포스코그룹은 이십조 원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그룹의 전폭적인 지원이 더 이뤄질 수가 있습니다. 이 포스코케미칼은 지난해에만 육십조 원이 넘는 이 양극재 수주 계약을 따냈어요. 고객사는 얼티엄셀즈, 이 엘지엔솔과 지엠의 합작사죠.
또 삼성 에스디아이 등이 있고요. 이 포스코케미칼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양극재 또 음극재를 동시에 생산을 하고 있어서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좀 급등 이후에 지속적인 지지를 받다가 저점이 밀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손절을 해야 할지 아니면 뭐 익절을 해야 할지 좀 고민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 기준을 좀 잡으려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이 장대 양봉이 있으면 거기에 고점을 보시고 또 그 절반, 또 그 절반을 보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보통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으면 지금 이 번 자리에서 이렇게 좀 급반등이 나와줍니다. 자, 또 보시면 이 연속적인 하나의 봉이죠. 자, 마찬가지로 이 번 자리에서 다시금 이렇게 반등 나와주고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 자, 이렇게 연속적인 하나의 봉이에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은, 자, 지금 자리에서 좀 보시게 되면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다라고 좀 판단이 되실 거예요. 이러한 흐름들을 조금 봤을 때 이십일선을 좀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우선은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자리에서 저점을 좀 지켜주고는 있지만 저점이 더 밀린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일 차적으로 이 자리까지 밀려줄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자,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도 또 저점을 밀려준다 그랬을 때 이 자리까지의 좀 하락도 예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좀 저점을 지켜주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자리가 우선 일 차적인 저항 라인이 되거든요. 이 자리를 좀 돌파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전고점 부근에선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크게 저항을 받는다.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 그럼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 이렇게 분할 매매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